안녕하세요. 파워하우스의 복면헬스입니다. 오늘은 스쿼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며칠 전 대한민국 보디빌딩 레전드인 한 선수님의 Q&A 영상이 추천 영상으로 떴는데 썸네일이 제 기준에는 너무 자극적이어서 잠시 영상을 시청하였는데요. 썸네일과 영상의 내용은 이러하였습니다. 스쿼트 자세 안 나오면 하지 마세요. 물론 제가 좋아하는 바디빌딩 선수 중 한 명이시고 판매하시는 제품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지만 솔직히 저는 그 말씀에 동의하기 힘든 것이 사실인데요. 이전 영상에서 이야기했듯 저는 일반인의 기준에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 가장 첫 번째가 되어야 하는 것은 예쁜 몸, 커다란 몸이 아닌 근육의 협응력과 조정력 그리고 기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 가지가 일정 수준 이상에 오르고 나서 이후 근비대성 고립운동이든 스트렝스 위주의 복합관절 운동이든 본인의 목적과 원하는 바에 맞게 운동의 방향성을 설정해 훈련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위 세 가지 능력들을 가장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길러주는 운동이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밀리터리 프레스입니다. 자세와 가동 범위가 나오지 않는다고 스쿼트를 포기해야 할까요? 저는 운동을 함에 있어, 아니 운동 외에 다른 모든 것들 역시 사람은 항상 향상성을 가지고 무언가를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스쿼트에 있어서 향상성은 무엇일까요? 중고급자 이상의 사람들을 기준으로 봤을 땐 근비대성 고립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스쿼트를 이용해 더 크고 강도 있는 하체를 만드는 것이 될 테고, 스트렝스 위주의 훈련을 하시는 분들은 스쿼트 중량 향상에 그 의미를 둡니다. 그렇다면 초보자의 입장에서 스쿼트의 향상성은 어떤 의미일까요? 제 생각에는 처음엔 중심을 잡기 어려웠던 스쿼트 동작을 꾸준히 연습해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근육의 조정력과 협응력을 기르고, 관절과 근육의 유연성이 부족해 나오지 않던 깊이를 스트레칭과 훈련을 통해 가동 범위를 점차 늘려나가는 것이 입문자나 초보자가 스쿼트를 할 때 가져야 할 향상성이 아닐까요? 스쿼트 자세가 안 나오면 하지 말라고 하고 레그 프레스와 레그 익스텐션만으로도 충분히 사이즈를 키울 수 있다고 한들 쪼그려 앉는 것도 제대로 못한다면 일반인에게 큰 사이즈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명심하세요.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 가장 먼저 얻어야 하는 것은 큰 사이즈, 강력한 스트렝스가 아닌 조정력, 협응력, 가동성입니다.